탑 렉사이인가? 요새 근데 탑 렉사이 대회도 많이 나오고 좀 솔랭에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렉사이 상대로는 뭘 해야 될까요? 가렌이 좋다고 좀 듣긴 했는데 가렌 한 판 갈까? 가렌이 또 할만하다고 알고 있긴 해서 점화 가렌으로 한 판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보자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챌린저 가렌장인분 템트리 보고 있는데 무조건 발분 고정에다가 나머지는 뭐 도미닉, 무한의 대검, 치명타템 많이 가는 것 같네요. 가렌 영상을 내가 언제 찍었더라? 그때 그 팽구 가렌 나왔을 때 좀 재밌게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또 처음이네. 이 렉사르 상대로 어쨌든 잘 이겨보겠습니다. 가렌도 사실 좀 근본 캐릭터 중 하나긴 하죠. 가렌은 그 옛날 일러스트가 좀 자주 생각이 나네. 시즌3 때. 오케이, 렉사이 CS 놓쳤고 이런 거 1렙 때 2스킬 찍고 <laughs> 그냥 한번 돌아. 아야. 어? 오케이, 여기까지. 아, 근데 가렌 세다. 제가 원래 이런 뚜벅이 챔피언들 잘 안 하는데 상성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맛 보는 거긴 합니다. 근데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이런 거? 또 갈게요. 오케이. Q스킬 한 대도 찍어주고. 아, 근데 이거 뭐 서로 유지력이 좋아가지고 이따가 한 6레벨 찍으면은 킬각 낼만 하겠다 그래도. 이런 것도. 오케이. 내 대포. 아니, 대포 못 먹게 하는 거는 좀 마음이 아플지도? 잠깐만요. 아, 죽을 뻔. 아, 나 빛의 망토가 아니구나. 엑시옴이었네. 자, 그래도 뭐 살았으니까? 갱 흘려주고 살았다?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대포 먹었다 이거는. 아, 아니 포탄 맞는 거는 좀 많이 아픈데? 아, 근데 이거 렉사이 가렌으로 할만한 거 맞나? 진짜 모름. 열심히 돌아볼게요. 어? 아니 또야? 탈진까지 건다고? <laughs> 까비. 자, 조금 말리고 시작하긴 하는데 괜찮아요. 가렌은 좀 6레벨 찍고부터 시작이라 지장 없긴 해. 포탑 골드도 먹어. 아주 맛있고. 자, 6레벨까지 찍혔습니다. 카서스도 아래쪽이라 좀 세게 할게요.
와! <laughs> 아, 이래서 카운터구나. 이게 원콤이야? 점화도 안 썼는데 심지어? 좋네 확실히. 포탑골드 한 칸 더 먹고 집 찍을게요. 어? W를 켜. 뭐 라인 복귀할 때 Q스킬을 항상 켜놔야 돼요. 다음번에 궁쿨 돌면 또 잡을만 하겠다 보니까. 그래도 살짝 가볼까요? 오케이. 다음 궁쿨에 킬각 보자 이러고. 이런거? 여기까지만. 아, 근데 킬각 뭔가 낼만도 한데 상대도 살이네 이제. 아니 내 대포를 안되겠다. 이거 못 참겠다. 참을걸. 오케이. 이런 건 또 안 참을게요. <laughs> 아니 대포를 못 먹게 해서 너무 감정적으로 플레이하긴 했는데 참을 수가 없었다 진짜. 궁쿨 돌 때마다 계속 좀 세게 하자. 이것도 포탑 앞에서도 여기까지만. 궁각은 좀 애매하긴 하죠 사실. 근데 렉사이도 피 잘 찬다. W 키고 써볼까? 이거는 예상이 없었는데? <laughs> 아, 일단 발분까지도 완성? 카서스가 좀 많이 잘 컸네. 어? 할만할 것 같은데? 궁극기 쓰고 살고. 오케이. 키아나가 top을 또 올 수도 있다고? 밀긴 해야 돼. 오케이. 키아나가 또 top을 뛰었었네요. 뭔가 살짝 말린 것 같으면서도 템은 잘 나왔어. 이거 한타 하고 싶어 하니까 살짝 내려가면 볼까요? 가고 있긴 한데 구도는 괜찮다. 마무리 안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서스 때문에 나 궁이 없어. 천천히. 오케이. 궁쿨이 딱 돌았네. 이거 엑시옴 들어가지고 궁쿨 빨리빨리 돈 것 같죠 방금? 풀 돌려받아서. 이러면 유령무기까지 완성. 템은 잘 나왔다. 이러고 이제 완전 치명타템 위주로 올려볼게요. 아이고 아래쪽 괜찮나? 안 괜찮네? 이번 판 게임인데 조금 불리하긴 합니다. 집중해야 돼. 일단 사이드를 가. 유충도 3개나 있어서 사이드에서 세게 해주겠습니다.
어? 잠깐만, 이건 아니잖아, 키아나야. 어디로 갈래? <laughs> 와, 세다. 유령물까지 뜨니까 딜이 살벌한데요? 자, 이러면은 bottom 포탑까지 그냥 상대 다 갈아버려. 뭐야, 천천히 볼만하지 않나? 나이스. 일단 난 여기까지. 카서스 궁이 없길 바라면서. 오! 오! <laughs> 놀랐잖아. 아, 근데 가렌 재밌는데요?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꿀재미네. 이러면 아타칸까지 챙겼고. 자, top은 현재 4렙 차이 납니다. 좀 많이 잘 크긴 했어, 이번 판. 와, 랭클리어 진짜 시원하다. 잠깐만, 물렸어. 나 무한의 대검 사와야 되는데. 갈게. 자야가 근데 궁이 있을 거라. 어? 궁이 없나 본데요? 모르겠다. 일단 더블 킬 내고. 키아나도 반드시 잡아. 아니 근데 너무 뚜벅이라서 가능할진 모르겠어요, 사실. <laughs> 제발. 오케이. 와, 속이 시원하네. 무한의 대검까지 나왔고 이 극치명타 가렌이 간다. 이런 거 한번? 르블랑하고 같이? 슬로우 넣어놨는데. 자, 또 한 번 더 돌아주고. 오브젝트 아마 챙길만 하죠, 이러면? 어? 좋은데? 우리 팀이 CC기 넣어주면은 따라가면 됩니다. 자, 이런 것도. 아까의 복수다, 카서스. <laughs> 어! 죽을 뻔. 자, 치명타 확률 85%입니다, 현재. 근데 렉사이 상대로 확실히 상성이 괜찮네요, 이게. 이쪽으로 살짝 숨어서? 가자. 이런 거 가면 안 되나? 정도 아끼자, 이런 거는. 상대 정글 잘라놔서 바론 가도 될 것 같아. 가렌이라서 바론 빠를 것 같긴 합니다. 심지어 치명타 가렌이라. 아, 바론까지 먹었고 도미닉까지 나왔습니다. 카서스가 너무 잡고 싶은데요? 나는 카서스를 잡아야겠어. 좋은데? <laughs> 레드는 뺏기긴 했는데 키아나 잡을만한가?
제발. 다 죽어라. 오케이, GG. 초반에 살짝 고통을 받긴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잘 이겼네요. 좋았다. 가렌 하길 잘했네. 자, 딜량까지 1등. 가렌 할 생각이 오늘 전혀 없긴 했는데 top 렉사이가 나올 줄 몰랐다. 어쨌든 이 극치명타 가렌 야무지게 보여드렸네요. 좋았다. 캐리 가보자. 이번 판 잭스 상대네요. 잠깐만, 상대 AP가 너무 많은데? 마방템 좀 맛있어 보이죠? 근데 이거 이깁니다? 전 점화기도 해서 상대가 이렇게 숨어있으면은 아무리 이게 잭스라도 플래시 쓸 거지. 오케이. 시야 확보하려고 그냥 점화 걸어둘게요. 확실하게 잡자. 렝가 대 잭스. 좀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렝가로 잭스 근데 할만한 편이라서 나중엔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. 템 뜨면은. 안무밍 칠게요. 여기까지 하고 집 한번 찍자. 집 한 번 더 끊으러 오면 인정할게. 오케이, 인정. kiting 하면서 잠깐만. 이건 아니잖아. 와, 위에 3캠프하고 top을 뛰었네. 3분 30초예요? 일단 괜찮습니다. 다시 해보자. 근데 잭스가 닌탑 먼저 가려고 하는 것 같네. 템 보니까. W, W. 다이애나도 아래쪽이라서 근데 이거 계속 세게 해도 될 듯? Q skill 안 돼서. 미안. 오! 후탄 맞아서 살짝 위험했다. 다이애나가 top 쪽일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세게 합시다. 잭스도 6레벨. 잘하면 또 잡을만 하겠는데? 묶어놓고. 와우. 아, 근데 잭스 궁캐니까 너무 단단하다. 쪽이 안 죽어? 결국 잭스가 닌탑까지 나와버렸네요. 대충 치고 싶어 하니까 같이 먹어주자. 싸움 날 수도 있겠는데? 잠깐만.
좀 빠지고 잡고 묶어놓고. 오케이. 우리 팀 교전 좀 많이 좋긴 하네. 갈리오 키아나라서. 이 닌탑이 나온 잭스는 어떻게 잡아야 될까? 최대한 W로 질간. 미안하다 미안하다. 굉장히 공격적이네요. 근데 이거 상대 치감 안 나와가지고 좀 갉아먹다 보면은 할만하지 않을까? 와, 너무 아파. 근데 근처에 키아나가 와준다 그래서 난 여기까지야. 오케이. 가는 중. 일단 불드라까지 나왔습니다. 궁극기까지 킬게요, 이런 거는. 까비. 어쩌다 보니 지금 미드 렝가가 되긴 했는데 용싸움 날 것 같으니까 살짝 붙어만 줄까요? 가자. 뭉치고 있네? 레오나까지 볼만하잖아. 알아서 잡으라고 하고 저는 top으로 갈게요. 갈 길이 멀다. Top까지. 어? 나이스. 이러면 그냥 미드 같이 밀어. 가 아니라 top으로 갈게요. 공까지 키우고 가자. 너무 늦었다. 아마 반격 쓰려고 할 거라 라인을 지우는 게 나을 듯? 잡을만한데? 까비. 어? 다이애나 아래쪽이네? 살짝 밀어볼까? 궁극기 빠졌고. 오! 플래시 써야 될 것 같아. 이건 또 뭐야? 직스 노궁. 템 잘 나왔다. 요무까지 완성. 다이애나 온다. 묶어줄게. 나이스. 근데 이번 판 전 라인이 다 이기고 있어서 잘하면 쏘렘 나올만도 해요. 잭스가 근데 제압골드를 좀 많이 먹었네. 일단 2차 포탑을 밀었고. 어? 죽을만한가? 요무까지 키고. 죽을 뻔. 잠깐만. 온다. 이런 갈만하잖아. 묶어줄게. 까비? 이쪽에 살짝 숨어서? 아, 피가 안 나는데요? 역시 잭스인가? 단단하긴 하네, 챔피언이. 아, 근데 암살각을 보고 싶은데 너무 애매해.
피가 안 달아요 그냥. 어? 다이애나 혼자 있는 거 아닌가? 요무 키고? 이거까지? 어? 못 맞췄어. 와, 잠깐만, 죽을 뻔했네. 잡을 수 있지? 다행이다. 어? 가고 있긴 한데 괜찮니 얘들아? 일단 요무까지 키고 또 묶구나. 나이스. 게임이 좀 유리하긴 한데 뭔가 아쉽게 자꾸 안 끝나네. 도미니까지 떴으니까 잭스 잡을만도 하지 않을까요? 진짜 모름. 오, 데미지 달긴 하네 그래도. 방금 빠졌으니까? 오케이. 확실히 도미닉 뜨니까 좀 다르네. 상대 용 치러 가는 거 아니야? 싸움이 되나? 잭스까지 볼만한데? 잭스 잡고 궁극기 살짝 켜볼게요. 우리 팀은 레오나 잡으라고 하고 나는 끝내러 가면 되겠다. 좋았습니다. GG. 아주 좋았고 잭스 상대로 렝가 잘 보여드렸다. GG.